이스라엘이 받는 벌 겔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이스라엘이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려도 전투에 나갈 사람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진노하여 재앙을 피할 자가 없게 하였기 때문이다. 이것은 비록 그들이 적의 침공에 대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였을지라도 운명의 날이 오면 그 준비도 다 소용이 없음을 나타내고 있다. 외적의 침입이 이스라엘에 닥칠 때 그들은 각기 산 위로 도망하여 자기 죄악 때문에 비둘기처럼 슬피 울 것이다. 이처럼 그들은 피난처를 찾아 산으로 도망하나 거기서도 편안하지 못하며 또한 독수리나 사냥꾼의 위험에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매다가 슬피 우는 비둘기와 같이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아무리 재앙을 피해 도망을 해도 소용없음을 말하며 하나님의 징계는 어느 곳에나 미치게 됨을 의미한다. 이렇듯 하나님께 범죄한 자들은 그들이 어느 곳에 있을지라도 안정을 찾을 수 없고 다만 자신의 죄로 인해 스스로 두려워할 뿐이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사는 사람은 그 마음에 안정이 없으며 항상 두려움에 떤다. 죄를 부끄러워하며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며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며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그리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다. 여기서 굵은 베로 허리를 도리는 것은 재앙과 죽음이 찾아와 슬픔을 나타내는 것으로 그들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슬픔의 의식을 표현하는 것이다. 또한 이들은 참혹한 재앙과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몸을 상하게 하고 머리를 쥐어뜯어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 했다. 이스라엘이 환난 날에 금과 은이 그들을 그 재앙에서 구할 수 없으며 식량의 부족으로 물질이 있어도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리고 금과 은, 즉 재물을 생명보다 귀중하게 여기면 그것 자체가 인간의 우상이 되어 죄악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또한 환난에 빠진 그들에게 금과 은은 오히려 거치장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재물보다 생명이 더 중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쇠사슬을 만들라고 명하신 이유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강포가 그 성읍에 찼기 때문이다. 여기서 쇠사슬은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갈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 상징을 통해 그들의 운명이 명백해졌다. 그리고 그들이 쇠사슬에 묶여 포로로 잡혀가는 이유는 불신앙과 악행이 극에 달했기 때문이다. 한 조건 피 흘리는 죄의 심판을 의미하는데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의 피의 심판은 죽음의 심판을 의미한다.